오 66에서 오야 66에서 리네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농협시즌 리네커 영상입니다 우선 급여가 18로 꽤나 높은 편이고 가격도 4 0 0만원대 가격을 형성 중입니다 셋을 보면 골 결정력이 농협 호나우드보다 2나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특성 중 히든 특성인 침투에 관한 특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유 참여도도 3-1로 높음 낮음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결정력은 매우 좋은 것 같고요 드리블도 나쁘지는 않았으나 매우 부드러운 체감은 아니었습니다 인게임에서 공격대의 움직임이 좀 좋은 것 같고요. 큐키를 눌러서 침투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침투를 잘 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다만 좀 아쉬운 건요. 커브가 낮아서 박스, 페널티 박스, 바깥쪽에서 감아차기를 할 경우에 좀 아쉬운 모습들이 보입니다. 헤더도 기대하기는 힘들고 몸싸움도 다소 약한 것 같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리네이커는 <laughs> 급여도 18이면 너무 높은 편이고 오케이, 가격도 총 오버롤이 90대가 넘어가다 보니 많이 좀 비슷한 가격이라 생각이 되고요 비슷한 가격대에 저는 아구에로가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마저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, 감사합니다 <목소리> i this my tabernacle. but not cool see screaming i'm like what for oh you punk i go fuck i don't wake up on the wrong lawn so we won't stop it's a lost cause take a look at the crowd everybody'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 geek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Great show. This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...